점수 잡는 Hackers.
조금 더 강조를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 잘 봐주셔야 돼요. 그는 부인이 집을 나가 완전히 기운을 잃어버렸다. 彼は奥さんに逃げられてすっかり元気をなくしてしまった. 도망간 게 누구? 부인. 부인한테 조사 뭐 썼어요? に. 요거를 기억하셔야겠죠. 자, 다음으로 出す는 나오다인데 얘를 出される. 자, 1그룹 동사이니까 끝에 있는 す를 뭘로 바꿨어요? さ로 바꿔서 出される라고 하면은 나옴을 당하다예요. 자, 나옴을 당하는 것도 우리는 잘 쓰지 않는 표현이죠. 예문으로 볼게요. 내 앞에 끊임없이 음식이 나와서 도저히 다 먹을 수 없었다. 이 음식이 나오다라고 하는 것을 出される 수동으로 써볼 거예요. 예문 봅니다. 私の前に 내 앞에 次々と 계속해서 연달아서 料理が出されて 요리가 나옴을 당해서 요리가 나와서 とても 도저히 食べきれなかった 다 먹을 수가 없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이럴 때 우리가 出されて를 쓸 수가 있고 그냥 料理が出て라고 쓰지 않고 出されて를 썼을 때 다른 점은 뭐냐면 내가 전부 다 먹을 수 없는 게 요리가 계속해서 나옴을 당했기 때문에 내가 먹을 수가 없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못한 이유를 조금 더 부각시켜 줄 때 이렇게 수동을 쓸 수가 있구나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렇게 쭉 문장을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우리보다 일본이 훨씬 더 수동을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일본어로 수동이 있을 때 그것을 조금 부드럽게 의역하는 연습도 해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れる, られる를 우리 지금 수동이라고 배웠는데요. 이게 수동이 아니라 가능, 뭐뭐 할 수 있다도 られる가 되고요. 존경, 뭐뭐 하시다라고 할 때에도 れる, られる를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ここでは高水準の医療が受けられる라고 했는데 여기서 受ける를 受けられる로 바꿨다고 해서 수동인 게 아니라 여기에서는 높은 수준의 의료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가능의 의미로 사용을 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주로 가능형 동사 앞에는 조사가 가라는 조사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보도록 할게요. 社長は毎朝6時に起きられる라고 했어요. 사장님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다 起きる를 られる 수동으로 바꾼 게 아니라 일어나신다라고 해서 존경의 의미로 나타낸 거예요. 자, 여기서는 우리가 이게 수동이 아니라 존경이구나를 어디서 파악할 수 있냐면 社長라고 하는 주체, 높은 사람이 나오고 られる가 나오면 존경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社長は毎朝6時に起きられる. 사장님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신다가 되는 거죠.
자, 다음으로 사역동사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사역동사는 뭐뭐 하게 하다, 뭐뭐 하게 만들다, 시키다 라고 해서 시키는 동사를 말합니다. 1그룹 동사는 마지막 문자, 그러니까 우단을 아단으로 바꿔주고 세루를 붙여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글씨를 쓰다 카쿠의 경우에 쿠의 아단은 카가 되어서 가카세르라고 하는 게 글씨를 쓰게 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다음으로 읽다, 요무, 무의 아단은 마가 되어서 요마세르 하면 읽게 하다가 되겠고요. 말하다 이우라고 했어요. 우의 아단은 와라고 했죠. 그래서 이와세르라고 하면 말하게 하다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2그룹 동사는 루를 빼주고 사세루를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먹는다 타베르는 끝에 있는 루를 어떻게 하라고요? 빼주고 사세루 붙여서 다베사세루라고 하는 게 먹게 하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자, 보다 미루, 2그룹 동사죠. 루를 빼주고 미사세르라고 하면 보게 만들다, 보게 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스르는 사세루가 하게 하다, 시키다이고요. 크르는 고사세르라고 해요. 고사세르라고 하는 게 오게 하다, 오게 만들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예문으로 볼게요. 교사가 학생에게 책을 읽게 했다라고 할 때 읽다 요무는 사역으로 바꾸면 뭐가 되죠? 요마세르가 되어서 교시가 학생이 홍오 요마세다. 교사가 학생에게 책을 읽게 만들었다. 이렇게 쓰는 게 사역이라는 거죠. 또 볼게요. 엄마는 아이를 심부름에 가게 했다. 가다 입구를 사역으로 바꾸자는 거죠. 하하와 고도모오, 엄마는 아이를 가이모노니 심부름에 이카세타, 이카세르가 가게 하다인 거죠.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렇게 이 일이 하고 싶다면 하게 해 주지이고요. 하다라는 게 스르도 있지만 야루라는 동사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합니다. 그렇게 이 일이 하고 싶다면 손나니 고노시고또가 야리타이 노나라가 되고요. 하다, 야루는 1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끝에 있는 루를 라로 바꾸고 세로 붙여서 야라세루가 하게 하다예요. 그런데 또 끝에 뭐라고 했냐면 뭐뭐 해주다라는 표현인데 남에게 해주다, 우리 방금 했던 수수동사 뭐가 있었죠? 아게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야라세테아게르 이렇게 수수동사와 사역동사 같이 붙는 표현도 잘 익혀두셔야 합니다.